안녕하세요. 저신용 중고차 전문기업 리얼카 이박사입니다. 자, 오늘 저희 고객님 멀리 대전에서 비대면 홈서비스 요청해 주셨고요. 현재 신용회복 팔 년 중에서 육 회 정도 성실 납부하셔가지고 현재 부부가 같이 청소 대행업을 하시는데 이 년 정도 부가세 신고하시면서 성실하게 개인사업자 운영을 하신 소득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심사를 통해서 고객님 원하시는 차량 구매하시는데 도움 드릴 수 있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 같은 경우는 이십일 년형의 모하비 더 마스터즈 칠 인승 마스터즈 모델 중에서도 썬루프랑 렉시콘 스피커까지 아예 풀 추가된 모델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럼 저희 고객님 차량 검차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중고차예요. 신차가 아니라 중고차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생활기스는 감안하셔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생활기스가 조금 덜한 거, 심하지 않은 걸로 선별하시기를 추천해 드립니다. 지금 생활기스가 거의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최상급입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조수석의 라이트 그리고 안개등 깨짐이나 부서짐 없이 습기 차는 증상 없고요. 그릴도 까짐 없고 범퍼도 지금 부서짐이나 깨짐 증상 없고요. 밑에 디퓨저 같은 경우도 지금 주차를 꼼꼼하게 하셔가지고 스크래치 자체가 없고요. 운전석도 라이트, 안개등 깨진 부분 없고 구멍 나서 습기 차는 증상 아예 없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사이드 부분 보시면은 그림자 뒤틀림 증상 없기 때문에 지금 외판 작업도 심하게 들어간 게 없는 것 같고요. 전 차주님께서 되게 애지중지 하셨던 티가 나는 게 휠에 아예 기스 자체가 없어요. 그리고 지금 타이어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는 around view가 들어갔기 때문에 카메라가 탑재가 돼 있어요. 카메라 깨짐 없이 상당히 양호하고요. 여기 살짝 옥의 티라고 할 수 있는데 살짝 문콕 정도 하나 지금 보이고요. 그 외에는 지금 외부 스크래치 아예 없고요. 사이드 발판까지 다 하셨고요. 뒤에 타이어도 보시면 휠 기스 아예 없고요. 뒤에는 지금 트레드가 한 팔십 정도 남아 있네요. 뒤에 후면 보시게 되면은 완전 특 A급이죠. 마스터즈는 전동 트렁크가 기본입니다. 트렁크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모하비 마스터즈 중에서 마스터즈 등급 칠 인승이고요. 자, 썬루프까지 추가된 모델이고요. 렉시콘 사운드 스피커까지 아예 추가된 모델입니다. 모하비 차량 같은 경우는 대한민국에서 남성들이 가장 선호하시는 드림 카예요. 아시다시피 차량의 이 주요 골격 자체가 되게 단단하기 때문에 지금 뭐 고급형으로 나오는 지브이팔십이나 펠리보다도 오히려 더 단단하게 나오는 차량입니다. 자, 파워 트렁크는 항상 말씀드린 대로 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닫았을 때 압착, 이렇게 압착을 보셔야 되고요. 자, 조수석 측면 사이드 보면요, 그림자 뒤틀림 없죠. 상당히 양호하고요. 사이드 미러 부서짐이나 깨짐 증상 없고 카메라도 지금 아주 아주 양호합니다. 그러면 엔진하고 미션 체크 한번 해볼게요. 무조건 시동 발동은 오 초 안에, 늦어도 오 초 아니에요. 거의 되는 거는 이 초나 삼 초 안에서는 무조건 됩니다. 자, 일 초, 이 초 만에 지금 발동되죠. 자, 엔진 무조건 이천 이상 올려봐서 유지가 되는지, 자, 놔서 천 알피엠 이하에서 요동치지 않고 정상적으로 잘 서 있는지 보시고요. 엔진 완전 양호해요. 자, 미션 지금 변속을 하고 있는데 떨림 없죠. 자, 이 정도예요. 자, 지금 보이다시피 around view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지금 엔진 미션 너무너무 좋아요. 고객님하고 영상 통화해서 함께 이 차 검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고객님 안녕하세요. 블랙바디 색상이에요. 이게 원래 중고차라서 생활기스는 어느 정도 있는 게 당연하잖아요. 근데 이 차량은 희한하게 생활기스가 연식 대비해서 거의 없어요.
기사
보이시죠? 네. 라이트가 깨졌거나 구멍이 나서 습기가 차는 증상도 안 보이시죠?
그리고
그릴, 기스 나거나 그런 증상 없죠? 네. 운전석 라이트도 차는 증상 안 보이시죠?
특히
라이트 다 잘 나오고, 사이드, 그림자, 뒤틀림 없죠?
자
네. 그리고 타이어도 상당히 좋아요. 트레드가 한 칠십 정도 남아 있고요. 그리고 측면 주차 때문에 기스가 있잖아요. 기스 한번 찾아보세요.
없어요.
네, 이게 복원을 다시 한 건지 진짜 아예 사이드 근처에도 안 간 건지 기스가 없어요. 그리고 사이드 백미러도 around view 카메라까지 달려 있는 겁니다. 그리고 사이드 발판 달려 있어요. 흠을 잡자면은 문콕, 흠을 잡자면 요거, 뒤에 타이어는 팔십 퍼센트 더 많이 남아 있어요.
보이시나요?
그리고 엉덩이 부분, 자, 파워 트렁크.
자,
제가 아까 말씀드린 진한 베이지, 검정색과 제일 어울림. 그리고 칠 인승 트렁크 크죠. 자, 파워 트렁크 옵션 앞소리 한번 닫는 거 들어보세요. 들리시죠? 그리고 조수석 측면 뒤틀림 없죠, 그림자. 네, 그리고 똑같이 휠. 아, 좀 특이해요. 왜 휠 기스가 없지? 조수석도 사이드 미러 부서짐이나 깨짐 없이, 카메라도 깨짐 없이. 그래서 이제 실내 보여드릴 건데 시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람을 안 태웠나 봐요. 구겨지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이백이십 볼트 단자 추가.
이런 것도 있구나.
위에
앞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렉시콘 스피커, 그리고 메모리 시트, 그리고 보시다시피 차선 이탈, 전자 파킹, 파워 트렁크 이제 추가, 하이패스 룸미러, 전자계기판,
선루프까지.
아, 멋있다.
네.
그리고 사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운전석이고요. 조수석도 통풍 시트 들어갑니다. 선루프 한번 작동해 볼게요.
그렇죠? 끽끽 소리도 안 나잖아요. 아시네요. 제가 시동 배터리나 제네레이터 강한지 볼게요. 누릅니다.
일 초.
이 초, 이 초 만에 들어오죠. 배터리 양호하고요. 제네레이터 양호합니다. 라디오 켜서 조절 한번 해볼게요. 조절 잘 되죠? 채널 조절 up down 잘 되고요. 이 버튼이 지금 핸들에도 들어가 있어요. 조절해 볼게요. 자, 볼륨 up, 볼륨 다운 잘 되죠? 그리고 walk-in 시트 움직이는 거 보이시나요?
아, 네네.
자, 전동 트렁크 열어볼 테니까 뒤에 확인하세요. 보이시죠? 열렸고요. 보이시죠? 그리고 모터 나갔는지 확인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접히는 모터가 들어가고요. 또 유리 조절 위, 아래, 우, 좌 다 잘 움직이죠? 모터 다 살아있고요. 조석 볼게요.
아예 다 돼 있어요. 하이패스.
룸미러 고장난지 볼게요. 들리시나요?
아, 네.
하이패스 룸미러도 고장난 거 없고요.
자,
화장등 보이시죠? 유리도 깨짐 없고요. 차량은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그죠? 그러면 내려가서 서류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신용 중고차 전문기업 리얼카입니다. 오늘 연락 주셔서 오늘 바로 출고 도움드리고 있고요. 저희 고객님 같은 경우는 부부가 같이 청소 대행업 이 년을 운영 중이세요. 근데 안타깝게도 저희 고객님 아내분 되시는데 현재 신용회복 팔 년 중에서 육 개 성실 납부 중이세요. 하지만 저희 고객님 말씀드린 대로 개인 사업자 소득으로 저희가 고객님 원하시는 차량 구매하실 수 있도록 한도 도움 드릴 수 있었습니다. 저희 고객님 차량 이십일 년식의 모하비 더 마스터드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에 썬루프, 렉시콘 사운드 스피커까지 아예 풀옵션 장착하신 차량입니다. 신용 때문에 차가 필요하지만 차량 구매가 걱정이다. 절대 고민하지 마시고요. 저희 리얼카 대표번호 일오오오 영구영구로 연락 주십시오. 성심성의껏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잊지 마시고 연락 주세요. 오케이, 리얼카.